황영웅의 콘서트 티켓이 단 일 분 만에 매진됐다는 사실이 가요계의 화제가 됐다. 이 소식을 접한 많은 팬들은 티켓을 예매하지 못한 아쉬움을 표하며 황영웅을 향한 뜨거운 응원과 사랑을 드러냈다. 황영웅 역시 팬들의 뜨거운 응원에 큰 감동과 기쁨을 느꼈다고 전해진다. 한편 황영웅쇼 포스터를 붙인 버스가 서울 시내 곳곳을 운행하고 있으며 롯데월드타워 최상층에서는 황영웅쇼 홍보 활동이 진행되고 있다. 오늘 오전 에스비에스 팔 뉴스에서는 황영웅과 관련된 또 다른 놀라운 소식을 보도했습니다. 이번 소식은 황영웅이 국내 가요계에 끼치는 영향력을 높이 평가하며 그를 음악계를 바꾼 인물로 소개했다. 이와 함께 국민 엠씨 유재석도 뉴스에 출연해 황영웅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유재석은 황영웅의 매력과 무대에서의 열정, 인간적인 성격을 높이 평가했다. 황영웅과 함께 작업한 경험이 있는 유재석은 특히 황영웅의 다재다능함과 무대 매너를 언급하며 황영웅의 예술적 가치와 개성을 높게 평가했다. 한편 황영웅 논란이 불거졌을 때도 관련 토크쇼는 계속해서 진행됐다. 이번 토크쇼는 지난 이십사일 특집 방송으로 제작돼 황영웅과 관련된 부분을 전혀 편집하지 않은 채 출연했다. 이로 인해 여론은 다양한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황영웅은 지난 이십오일 성명을 통해 자신의 과거 행동에 대해 반성과 사과의 뜻을 밝혔다. 그는 이십 대 중반부터 몇 년간 공장에서 일하며 충실하게 자신의 삶을 살아왔다며 자신을 뒷바라지해준 어머니와 할머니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황영웅은 자신의 실수와 부족한 부분에 대해 깊은 사과를 전하며 앞으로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다짐했다. 이러한 다양한 행사를 통해 한국 음악 산업의 현주소는 물론 그 안에서 활동하는 아티스트들의 삶과 영향력에 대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황영웅의 성공적인 콘서트와 팬들의 뜨거운 반응, 유재석 등 국민 엠씨들의 호평은 황영웅이 한국 가요계에서 차지하는 위상과 예술적 가치를 여실히 입증했다. 한편 황영웅 관련 논란은 연예인으로서 공인으로서의 책임과 대중의 기대 사이에서 겪어야 할 어려움과 성숙의 과정을 여실히 드러낸다. 이러한 행사를 통해 우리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 업계에서 활동하는 아티스트들이 직면하고 있는 영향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